안녕하세요. 뉴욕 증시가 고점일까요? 지금이 주식시장의 고점인지 아니면 더 오를 여지가 있는지 궁금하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의 경제 지표, 금리 변화, 그리고 기술적 분석 지표들을 바탕으로 뉴욕 증시가 과연 고점에 도달했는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 GDP 성장률, 소비자 물가지수, 금리 변화, 그리고 과매수 신호를 나타내는 RSI까지. 이 모든 지표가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과연 주식시장은 계속 상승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도움이 될 만한 분석, 지금 시작합니다. 현재 뉴욕 증시가 고점에 도달했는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요 지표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경제 성장률을 살펴보면 2024년 미국 GDP 성장률은 2.5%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전 분기보다 개선된 수치이지만 너무 빠른 성장이 아니어서 경제는 안정적인 상태에 있습니다. 증시가 고점에 가까워졌다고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현재의 경제 성장률 아래에서는 급격한 상승은 없을 수도 있고 때로는 조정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둘째, 소비자 물가 지수인 CPI는 2025년 1월에 3.0% 상승했습니다. 이는 물가 상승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는 신호로 물가가 계속 오르면 연방준비제도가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리가 높아지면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이 증가하고 소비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물가 상승이 계속되면 증시의 상승 모멘텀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금리 인상은 가장 확실한 판단 기준이 될 것입니다. 셋째, 연준의 금리는 현재 4.25%에서 4.50% 사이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경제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하지만 금리가 현재 수준에서 동결되었다는 점은 추가적인 금리 인상 가능성이 낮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금리가 높게 유지되면 기업의 투자와 소비가 억제될 수 있어 주식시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4.419%로 하락하면서 안전자산 선호가 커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국채 수익률 하락은 경제 불안감이 커졌다는 뜻이기도 하며 이는 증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넷째, 기업 실적은 시장의 핵심입니다. 기업들이 좋은 실적을 올리고 있다면 주가가 상승할 수 있지만 만약 기업 실적이 예상보다 부진하거나 증가세가 둔화되면 주가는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는 경제 성장에 힘입어 주식시장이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기업 실적이 예상보다 부진할 경우 증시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다섯째, 기술적 지표를 보면 S&P 500 지수의 14일 상대 강도 지수인 RSI가 81로 과매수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RSI가 70을 초과하면 과매수 상태로 간주되며 이는 주가가 너무 급격히 상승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조정이 있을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또한 주가 수익 비율은 21.5배로 높은 수준에 있어 주식이 고평가된 상태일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가격 조정이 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여섯째, 변동성 지수는 현재 17.0으로 시장이 비교적 안정적인 상태임을 나타냅니다. VIX가 20 이하일 때는 시장이 안정적이라고 여겨지지만 경제 불확실성이 커질 경우 VIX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공포 탐욕 지수는 39.3입니다. 이는 공포 구간에 해당하며 이전 수치인 44.3에서 하락했습니다. 이 지수는 0에서 100 사이의 값을 가지며 현재 수치는 투자자들의 시장에 대한 불안감이 높아졌음을 나타냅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위협과 인플레이션 우려 등으로 인해 투자 심리가 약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리스크가 증시에 미치는 영향도 고려해야 합니다. 미중 갈등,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출범, 러우 전쟁과 팔레스타인 분쟁 등 국제적인 긴장 상황이 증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중동 지역의 불안정성과 유럽 경제의 문제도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뉴욕 증시는 긍정적인 경제 지표들과 과매수 상태를 나타내는 기술적 지표들이 동시에 혼조를 보이고 있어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가기에는 불안한 요인들이 곳곳에서 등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가 상승률, 금리, 기업 실적과 같은 경제적 요소들이 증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글로벌 리스크와 같은 변수들이 향후 변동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로서는 시장의 고점 가능성을 판단하기에는 근거가 충분하지는 않지만 현금 보유액을 늘려가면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현명한 접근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최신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나누어 주세요.